그러니까 정의당 대변인 유상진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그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악 시도 중단 촉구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저희 정의당의 우리 차별금지법 추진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 위원장으로 맡고 계시는 김조광수 위원장님 나오셨고요. 네, 그다음에 우리 정의당 충청남도 성소수자위원회 임푸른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민단체의 이제 차별금지법 제정연대의 정혜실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요 가운데로 모아주세요. 예. 그리고 우리 정의당 인천광역시 성소수자위원회 임신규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정의당 경기도당의 우리 성소수자위원회 사무국장 맡고 있는 지상규 사무국장님 나오셨고요. 네, 그러면은 먼저 모두 발언을 우리 임푸른 위원장님 그리고 김조광수 위원장님, 정혜실 대표님 순서로 이어서 하시고 그런 다음에 기자회견문은 임신규 위원장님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임푸른 위원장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정의당 충남 성소수자 위원장 임푸른입니다. 자유한국당 안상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정안은 국가인권위원회가 규정한 차별 사유에서 성적 지향을 삭제하고 성별 또한 트랜스젠더, 인터섹스, 젠더퀴어가 포함되지 않도록 바꾸겠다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성소수자를 배제하겠다는 개정안입니다. 이 개악안에 참여한 국회의원들은 주변에 성소수자가 없어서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그럴까요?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적인 시선 때문에 수많은 당사자들이 커밍아웃을 하지 않을 뿐 여러분의 가족, 친구, 지인 중에 분명히 성소수자는 존재합니다. 올해 서울 퀴어문화축제에 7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열린 광장에 참여한 소수자들 뒤에는 더욱 많은 당사자와 지지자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이 가시화되지 않는 것은 지속적인 실태 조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국가인권위원회법의 차별 사유에 성소수자가 있었기 때문에 2014년에 국가인권위원회의 주도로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에 따른 차별 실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공적기관에서 실시한 유일한 성소수자 차별 실태 조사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실태조사에 따르면 성소수자들은 국가기관 및 공공서비스뿐만 아니라 교육, 의료, 노동 현장 등 민간 영역에서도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없는 상황에서 최후의 보루인 국가인권위원회법의 차별금지 사유마저 개악되면 성소수자 개개인이 경험하는 차별에 대해 국가가 개입할 수 있는 요소는 완전히 사라지고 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에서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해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않는다고 기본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성소수자 또한 엄연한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정안은 헌법 제11조에 위반되므로 위헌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악에 참여한 국회의원들에게 경고합니다. 성소수자 차별을 조장하는 법안을 철회하십시오. 혐오는 평등을 이길 수 없습니다. 평등의 가치를 훼손하는 정치인들에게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성소수자도 동등한 시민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날까지 정의당 성소수자위원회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숨이 턱하고 막혔습니다. 지금도 치가 떨립니다. 비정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비정상입니까? 2019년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회의원이란 사람이 비정상이라는 낙인을 또다시 찍었습니다. 누가 비정상입니까? 박근혜 최순실과 함께 국정을 농단했던 그자가 비정상입니까? 단지 성소수자라는 이유로 저희가 비정상입니까? 같은 당의 국회의원한테 존재 자체가 민폐라는 이야기를 듣는 그자가 비정상입니까? 아니면 제가 비정상입니까? 도대체 누가 비정상입니까? 2019년 대한민국 국회에서 아직도 성소수자를 향해서 비정상이라는 낙인을 찍는 이런 현실이 정말 치가 떨립니다. 우리 국회는 언제까지 성소수자들을 비정상의 낙인을 찍으면서 그러면서 국회에는 보내야 합니까? 국가인권위원회법은 2001년에 만들어져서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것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차별 사유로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명확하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사회적 합의, 그 합의를 통해서 2001년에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차별 사유에 포함되었는데 18년이 지난 2019년에 그 사회적 합의를 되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러고 있습니까? 국정농단 세력 중에 한 사람이 대표 발의해서 40명이 넘는 국회의원들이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안상수라는 이름을 저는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잊지 않을 것입니다. 내년 총선에서 안상수라는 이름이 국회의원에 또다시 이름을 올릴지, 그의 인생이 어떤 엔딩을 맞을지 저는 끝까지 지켜볼 것입니다. 제 인생은 해피엔딩이 될 것입니다. 해피엔딩이 되도록 노력하며 살 거니까요. 안상수 의원을 비롯한 국가인권위원회법을 개악하려는 사람들이 어떤 엔딩을 맞을지 저는 끝까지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그 이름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은 민주당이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김대중 정부 시절에 2001년에 만들어졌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 국가인권위원회는 그 빛을 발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정권을 계승하겠다고 하는 민주당이 그 법을 개악하려고 하는 자당의 국회의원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겠습니다. 다시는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한 명이라도 이런 개악 시도를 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정혜실입니다. 인권이라는 것은 한국사에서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니죠. 세계인권선언이 1948년에 있었습니다. 제1조에 보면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 모든 사람은 이성과 양심을 가지고 있으므로 서로에게 형제의 정신으로 대해야 한다. 제2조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등 어떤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으며 이 선언에 나와 있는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라는 선언이 오랫동안 있어 왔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만든 국가인권위원법조차도 사실 세계인권선언에 기반하고 있고 또 우리나라의 헌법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이렇게 정치인들이 개인의 권리를 침해하고 차별을 선동하는 그런 국가인권위원회법을 만든다는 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부끄러운 행태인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은 통과시켜야 할 민생 법안은 외면하면서 오히려 차별을 부추기고 성소수자의 존재를 지우는 혐오 법안을 발의하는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인권의 의미를 오도하고 차별을 선동하고 혐오 표현을 일삼는 모든 행위를 중단하기를 요구합니다. 다시는 이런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발을 못 들이도록 법안을 폐기할 뿐만 아니라 공천에서 마땅히 배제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유엔에서 지난 15차부터 시작해서 19차에 이르기까지 정부에게 요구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하라고요. 근데 지금까지 정부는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은 채 사회적 합의를 운운하며 이러한 법안이 개악되도록 방치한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것에 대해서 크게 반성하셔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그와 함께 여당을 이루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 무엇보다도 스스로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은 이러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국민을 대표하는 대표자로서 대의를 행사하지 못하도록 반드시 국회에서 사라지도록 만들고 말겠습니다.
네, 정의당 부대표 김종민입니다. 지난 12일 날 두말할 나위 없이 즉각 철회돼야 합니다. 인권위법 개정안은 성소수자를 차별하는 차별조장법의 다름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최악의 혐오 발언은 그 누구도 아니고 이곳 국회 그리고 정치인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 공간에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 아주 심각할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말이 칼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혐오가 일어날 때 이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는 삶을 끝내는 순간이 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혐오 발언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혐오를 팔아 표를 사려는 행위, 이것을 바로 우리는 최악의 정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번 국가인권법 개정안에서 삭제돼야 할 것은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반인권적인 구석기 정치인이 바로 삭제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이 현직 의원에 대한 절반을 탈락시키고 30% 이상을 공천에 배제하는 컷오프를 실시하겠다, 이렇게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안상수 의원을 포함한 발의에 참가한 의원들 모두를 탈락시키면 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발의 의원이 이 과정에 컷오프 공천배제에 포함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뭐 그렇다 치고 민주당 의원들도 발의에 참석했다가 철회하기는 했는데 매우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런 애매하고 모호한 태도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표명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국가인권위법 개정안에 대한 당론의 입장에서의 명확한 자기 입장을 표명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국가인권위가 이 법안에 대해 반대 입장을 강하게 표명했습니다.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국가인권위가 그간 성차별, 성소수자 차별에 대해 적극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지 못하다는 매우 미온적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 가운데 나온 법안입니다. 국가인권위가 이번 법안을 계기로 더욱 분명히 성소수자 인권의 최후의 보루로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강하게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 기자회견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성소수자 삭제하고 혐오와 차별을 선동하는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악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인권위법 개정안은 성소수자 차별 조장법일 뿐 삭제되어야 할 것은 평등이 아니라 구태 정치인. 정의당 성소수자위원회, 정의당 차별금지법 특별위원회는 최근 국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법 개악 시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 지난 12일 자유한국당 안상수 의원은 인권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 해당하는 차별금지 대상에서 성적 지향을 제외하고 그 이유로 성소수자 인권 보호의 한계를 넘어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정상화하고 국가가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정상이라고 교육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다. 안 의원은 이를 도덕적으로 반대하는 대다수 국민을 인권 침해자로 단죄하고 있다면서 동성애를 수간이나 근친혼에 비유하는 등 성소수자를 비하하는 발언도 서슴지 않고 있다. 개정안은 성별에 대해 자유로이 선택할 수 없고 변경하기 어려운 단서와 남성 또는 여성 중에 하나라는 규정을 통해 다른 성별을 가진 성소수자와 트랜스젠더 등을 지우고 차별과 혐오를 승인하고 있다. 자신의 존재를 드러나기 시작한 성소수자를 공론장에서 밀어내는 폭력적인 행위다. 더불어민주당, 민주평화당, 바른미래당 의원까지 동참한 개정안은 우리 사회가 소수자 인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더불어민주당은 반발이 심해지자 지역구 목사님이 보좌관에게 전화를 해서 또는 내용을 잘 모르는 상황에서 참여했다고 해명하고 법안 참여를 철회하는 총국마저 빚어졌다. 안상수 의원은 개정안을 19일 철회하였으나 21일인 어제 공동 발의자를 44명으로 늘려 인권위법 개악을 다시 시도하고 있다. 총선을 앞두고 소수자 인권에 대한 혐오를 키워 표를 사려는 행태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다. 사회적 합의 부족이라는 이유로 미뤄진 성소수자의 인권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언제까지 혐오할 권리를 앞장세워 성소수자의 인권을 벼랑 끝으로 몰 것인가. 이제는 국회가 대의되지 못한 목소리들을 반영해야 한다. 정의당과 차별금지법 제정연대는 혐오를 선동하고 차별을 조장하는 구태 정치를 절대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삭제되어야 할 것은 평등이 아니라 구태 정치인이다. 안상수 의원을 비롯한 공동 발의자들은 즉각 인권위법 개악 시도를 중단하라. 재발의된 인권위법 개정안을 철회하고 정치적 책임을 다해야 할 것이다. 2019년 11월 22일 정의당 성소수자위원회, 정의당 차별금지법 추진특별위원회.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정의당과 차별금지법 제정연대가 함께 공동으로 주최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